날이 좋은 어느 삼월, 친구와 함께 동해바다로 백패킹을 왔습니다. 태어나서 처음으로 해보는 백패킹이라 조금 긴장도 되고 설레이는 마음입니다. 짙고 푸른 동해 앞바다를 마주보는 야영지에서 파도 소리를 들으며 잠들 생각에 마음이 들떴습니다. 끝이 없는 수평선을 바라보고 있으면 그 이유가 무엇인지 한참 눈을 뗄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걷다 보니 오늘 저희가 머무를 박지에 도착했습니다.
어디 보자. 아이고.
외국 영화의 주인공들은 이런 플라스크 하나씩 가지고 다니던데 저도 어줍지 않게 따라해봅니다.
아늑하다. 막 좀 약간 답답하거든.
아, 그러니까 이게 내 공간이 이렇게 확보가 되잖아.
그치, 그치, 그치.
침낭 딱 여기 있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싹 열면 열어가지고 저 안에 있는 거 빼고 괜찮은 것 같아.
해가 지기 전까지 한 시간 정도 남아서 짬낚시를 한번 즐겨보려고 합니다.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도저히 낚시를 더 하긴 어렵고 근처에 있는 횟집에서 회를 떠가기로 했습니다.
너 광어인가?
이게 뭐야?
도다리 도다리.
사장님께서는 도다리와 볼락 그리고 잡어 몇 마리를 회 떠주셨습니다.
괜찮고. 음.
음,
음. 맛있다.
맛있다. 한 사월 되면은 밖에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그지? 아, 날 풀면 진짜 좋을 것 같아.
음.
음. 그래서 이렇게 생긴 럼 하나랑 완전 뜨거운 물을 주는 거야.
음.
거기다가 그걸 부어가지고 천천히 마셨거든?
음.
진짜 뻗었어.
음.
추울 때 그렇게 하라고 하더라고.
그 물에다가 럼 타서 먹은 거야?
어, 따뜻한 물. 차처럼.
아침 메뉴는 부대찌개입니다.
지금 일어났어. 부대찌개에다가 어제 고기 좀 남은 거 넣어가지고 먹고 있어.
난 이거를 계속 많이 붓잖아. 맛이 없어.
그래?
어. 이걸 계속 부으면 맛이 없어져.
난 거의 홍수 해가지고 나오는데.
계속 내리지. 그지?
그렇구나. <laughs> 아까워가지고 <laughs> 여기까지 가자.
어, 아까워가지고 이거 좀 더 내려보겠다고.
동해안 일출의 따뜻한 햇살과 진한 커피 한 잔에 몸 구석구석 온기가 퍼집니다. 슬슬 집에 갈 채비를 하고 머물렀던 자리를 깨끗이 정리합니다. 이상 문학청년의 첫 백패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